관세랑 주식이랑 일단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공행진에서 질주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요번에 관세 협상이 됐는데도 오히려 음봉대로 끝났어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놀라운 진실을 하나 말씀드릴까 하는데, 지금 일본 증시나 대만 증시나 다 오르고 있습니다. 코스피만 유독 우리나라가 너무 잘 돼서 올라가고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아시아 증시가 다 올라가고 있어요. 그냥 트렌드에 의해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미국 증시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대만, 코스피 이런 쪽으로 지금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런 유행에 불과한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물론 코스피가 전 세계 증시에서 상당히 많이 급등한 편인 건 맞습니다. 아시아 증시가 급등하는 속에서도 굉장히 가파른 추세로 상승한 건 맞는데, 우리나라는 현재 원화가 붕괴돼 가고 있고 기업을 사냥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법 개정안 때문에. 그래서 외국 자본들 세력들이 엄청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기업들도 그거 막으려고 지금 조커카드인 자사주 매입을 계속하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 반도체 트렌드를 타가지고 반도체 기업의 강국인 우리나라가 좀 수혜를 받은 이런 다양한 좋은 이슈랑 나쁜 이슈와 맞물려서 이렇게 좀 가파르게 올라가는 건데, 일시적인 이슈일 거라는 거죠. 이게 장기적으로 오 년 십 년 가는 이슈가 아니라는 거예요.